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오늘도 신레전드 2성 많어 드러난 신전의 비보 깨보도록 하죠. 파렴치안, 이 판은 끌어당기면 대포를 쏘는 환상의 앙상블 판인데, 원래는 제가 여기서 얘 대신 새로 뽑은 짜봉마를 좀 써보려고 그랬는데 쓸 수가 없어요. 어디 갔어? 예, 쓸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쓸만한 놈으로 진노의 벽호로 교체되었고요. 한방 한방 세게 때려주면 치와도 좀 잡고 활용도가 있지 않을까 라는 착각을 해봤는데요. 한방 한방이 안 세네. 삼진 되기 전까진 스펙이 엉망인 것 같아요. 쟤는 그리고 삼진이 없잖아. 언젠가 업데이트 되면 생기겠죠. 그래서 해롱마가 각해다 뭐 이런 처음 본능 깨우고 나서 말도 안 되는 사기 스펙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, 전 40레벨의 노본능으로 보통 가기 때문에 특히 스펙이 있는 스펙을 본능업을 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 않나 나한테 해롱마는, 그런 느낌이고요. 자, 얘네가 있을 때는 이걸 꺼내주면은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성 안 쳐맞았죠? 그럼 됐고. 뭐 죽이질 못하니? 죽였고요 일단. 야, 이걸 아직도 막고 있네? 어떻게 막고 계세요? 보상으로 대포를 한방. 아이고야, 문어단지 안 뽑았어 미친. 야, 문어단지 하나 안 뽑은 게 크게 굴러가네. 왜 안 뽑았죠? 안 뽑아도 될 줄 알고. 대포 사거리에 들어가면 문어단지 쉬면 큰일 나죠. 자, 뭐 일단 뒤는 뭐 시원시원하게 터지고 있는데 앞은 어떡할 거야? 뒤도 뭐 별로 시원시원하지 않군요. 그 다음 손님들 또 나오고 뭐 그 다음 손님들 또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잡는 거죠. 저기 파동으로 다 죽었구만. 얘가 되게 즐겨가지고 그냥 일성 깨듯이 잘 로테이션 시켜서 깨야지 라고 생각하면은 화끈한 한 방 없이 그냥 하루 종일 걸려요. 2성이고 3성이고 그냥 기본적으로 하루 종일 걸려. 20, 30분 할 수 있어요, 한 판을.
자간드가 나가줘야 될 것 같긴 한데 다람쥐한테 물려 죽는 거면, 아, 이게 필요할 때 보면은 문어단지가 없어. 왜냐? 맞아 죽으니까. 앞발차기에 제일 먼저 맞아요. 그냥 영옥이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개쓰레기야. 이 판에서 말이죠. 캐릭터가 쓰레기란 얘기가 아니고요. 큰일입니다. 밀지를 못해. 다 빨려 들어가. 의사 선생님 일 안 하시나요? 파업 중이신가? 파업 중이시라고 합니다. 몇 마리, 붕장어가 몇 마리야 도대체 이 앞은. 붕장어 천국이야 그냥. 근데 죽이질 못하네 저 붕장어를. 낙 하나 들어가면 하나 죽이고 그러지 않았나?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거겠죠? 왜 못 죽이고 있을까요? 아, 또 파동 막을 게 없고. 문어단지 어디 갔어? 문어단지가 쿨이 생각보다 기네. 아, 다 데려가면 어떡해. 앞은 누가 막으라고. 그러면 뒤로 빨려 들어갔으면 뒤에서 죽여야 되는데 뒤를 또 못 죽이고 있어요. 이상하게. 이게 뭐지? 왜 못 죽이고 있을까요? 약간 지금 느낌인데 의사 선생님이 딜이 좀 있는 것 같아. 은근. 약간 느껴지고 있어요. 한 대씩 이렇게 점프할 때마다 누군가 히트백이 되는데? 크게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덕분에 뒤를 막고 있는 게 아닌가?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 의사 양반? 지금 파업하시면 안 되고요. 다람쥐 한 마리 때문에 아주 그냥 미친 듯이 밀리는군요. 얘는 누굴 때리고 있는 걸까요, 여기서? 치와와를 때리고 있는 거 맞지? 딜이 좀 있어, 생각보다. 저 치와와가 배율 좀 먹었거든요, 솔직하게. 히트백 시키잖아, 근데 놀랍게도. 그건 잡고 가세요. 치와와는 잡고 가세요. 오케이. 약간 이렇게 로테이션 시켜가면서 맨정신으로 깨기에는 좀 빡세판이 아닌가. 제정신 아닌 캐릭터들을 좀 섞어주는 게 예인 것 같아. 이거 2성인데 삼성도 아니고. 삼성은 무슨 짓을 하려고 그럴까요?
사기캐 대환영 뭐 이런 식으로 가려나 봐요. 하긴 얘네 블루아이즈 장사해야지. 여지껏은 블루아이즈도 필요 없고 레벨 40이면은 뭐 아무나 다 깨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로 없으면 못 깨는 판을 좀 만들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. 게다가 더 센 캐릭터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난이도를 개같이 만들어줘야지 활용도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? 아이고, 이걸 쏘면 저 뒤로 안 가는구나. 어쨌든 로테이션 잘 시켰습니다. 이번에는. 아, 이게 공업대도 한 방에 안 죽네. 저게 공업대에서 한 방에 죽었으면 백호가 하드 캐리하는 건데. 다람쥐 때문에 몇 번 밀렸죠. 잘 보진 못했지만 밀고 들어오는 거 보면 보통 다람쥐더라고. 노사가 쓰면 쓸수록 갓캔 것 같아요. 옛날에도 뭐 스펙이 다른 게 크게 없었을 텐데 이게 저주가 안 걸려서 그런가? 저주 안 걸리는 거하고 사실 크게 없는데 옛날엔 왜 잘 안 썼을까요? 짧은 판이 별로 없었던 느낌인데 요새는 딜할 판이 꽤나 많아요. 특히 신레전드 쪽에 와가지고 할 때마다 갓캐가 달라지고 그러는 거죠. 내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. 옛날 생각 못하고 그러는 거지. 지금은 약간 흰적대항이 무슨 의미인가 거의 이런 느낌까지 오고 있어요. 자간도 있는데 뭐 브라가 필요한가? 탄약 필요한가? 자간드가 대신 비슷하게 해줄 수 있지 않나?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? 옛날엔 아예 대용품이 없어가지고 눈에 확 띄었는데 지금은 뭐 쓸만한 놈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헛소리일 수 있습니다. 내로남불일 수 있어요. 아, 좀비판이네. 빨간적 파동 좀비. 잠깐, 그 전에 어떻게 깼다고? 비슷한 놈이 많으니까 일단 복사해봐. 아, 진짜 진짜 옛날에 깼나 보다. 얘가 왜 들어가 있냐? 어? 삼진도 안 된? 하여튼 빨간쪽 파동 좀비인데 뭐 파동으로 막아놓고 이렇게 그렇게 깼군요. 영옥이 쓰지 말고 또 얘로 막아주나 봅시다. 파동 막기. 근데 이게 안 될 거거든요. 그럼 빨간 놈을 밀면 돼. 좀비 빠져들어가는 건 못 막지. 그러면 서로 크로스 카운터 되는데. 그러니까 둘을 쓰면 되지, 둘을. 둘을 쓰면 되고요. 그리고 나머진 좀비지.
뭔 소리야. 좀비 파동밖에 없지 당연히. 리벤지로 밀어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요? 위험할 수 있으니까. 아니 근데 양산이 너무 많어. 하지마 하지마. 그리고 가까이 왔을 때 밀어주는 거는 거의 필수. 나의 정신적 안정을 위해서 필수고요. 크라운 매드덕은 아닌 것 같고, 마신 송골매 이거 갓캐죠. 좀비를 날릴 수 있기 때문에. 빠져들어오는 애는 어떡하냐니까? 초반에 바이슨으로 어떻게 버틸 수 있나? 초반이 필요한가? 베가가 필요하겠죠 차라리. 근데 초댐을 매겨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긴. 아이, 생각이 많냐. 그냥 아무나 나가. 아무나. 갑시다. 아 잠깐 불편한 거 봤어. 가격이 맞아야죠. 아, 내가 생각한 판이 전혀 아니었네요. 초반에 돈 벌 수 있게 해주는 판이고, 아, 너무 내 생각과 다른 판이에요. 최대한 막으면서 그냥 버팁시다. 이거 뭐 유닛이라도 하나 뽑으면 그냥 죽여버리니까 돈 벌 기회를 날리는 거잖아요. 대포로 버티고 뭐로 버티고 뭐 그냥 벽으로 버텨. 아, 이거 이럴 줄 알았으면은 무도가 데려왔지. 까비요. 님은 죽었다 살아났다 하니까 좀비 킬러 아닌 애를 데려왔으면 되지. 너무 밀리면 대포 쏠게요. 개수가 딱 땅벽이 그렇게 크게 밀리진 않을 정도의 개수예요. 그럼 됐지 뭐. 이러고 한참 돈을 벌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최대한. 쟤네 다 죽으면 한 7,000원 정도 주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만렙만 찍고 나가기 시작하면은 뭐 갑자기 급전이 필요할 일은 없을 것이다. 고기를 이렇게 쉬면 안 되고요. 거의 안 밀리네. 좋아요. 고기를 쉬어서 밀린 거죠. 조금 밀린 건. 만렙 찍죠. 찍어.
발이 빠르지 않고 발이 느린 놈만 나가주면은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앞에서 벽으로 막아가지고 땅속으로 빠져 들어가게 좀 하고 다시 나온 놈들을 대상으로 돌슈레를 뽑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. 운영이 조금 섬세한 게 좋아요. 왕창 밀고 들어가가지고 왕창 패는 것도 뭐 일리는 있는데, 아예 땅으로 못 들어가게 하거나 한 방에 죽일 정도로 초댐을 데려왔다거나 뭐 그러면 되지만 그런 상황은 아니죠. 일부러 뺐잖아. 초댐이 왜 필요하지? 그러고. 왜냐? 어떤 판인지 잘 기억이 안 나니까. 어떻게 기억이 나겠어요? 판이 수백 판, 수천 판인데. 수천 판 아닌가? 전체가 몇 판이지? 48 곱하기 아닌가? 그렇게 계산이 안 되나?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수백 판은 넘는 것 같아요, 기분상. 만렙 찍었고요. 쌍벽이 오히려 밀고 가는 느낌도 있기도 하고, 신양이포 때문인가? 신양이포 두려움 미는 거야 진짜로 이제? 자, 신양이포는 언제나 환영이고. 이게 보스가 쿵 하고 나오는 판이 아니라 가지고 우리가 좀 뒤로 가면 오히려 좋은데 쟤네가 빠져들어가기 때문에. 얘네가 7,000원 정도를 주니까 누구 하나 희생을 하긴 해야 되는데 누가 가서 희생을 하죠? 네가 제일 발이 빠르니까 빨리 가서 빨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? 값도 싸고. 전방위는 좀 아껴놔야 될 것 같죠? 그럼 한 10,000원쯤 돼서 갑시다. 이게 돈 가득 찍고 가. 그거 뭐 몇 초 이득 보겠다고 여지껏 돈 버느라고 시간 보낸 걸 날릴 위험이 있는 그런 짓을 할 필요가 없죠. 근데 여기서 스냥이판 20마리 모을 수 있겠다. 미친 짓이죠, 물론. 아, 얘가 누구 하나 죽일 것 같은데. 문어단지 미리 하나 뽑았는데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누군가를 죽일 것 같아요. 사리가 느껴져. 이거 다 죽이면은 6, 7천원 들어오니까 만렙이 아니라 돈 가득 채우는 거랑 똑같아요. 봐, 벌써 돈이 저만큼 들어왔죠? 너도 나갈래? 발 빠른 애들 미리 나가가지고 한따까리 하고 있어라. 좋습니다. 너도 발이 빠르잖아. 시체가 남았고요. 오히려 좋을 수 있어.
시간 낭비가 조금 되겠군요. 저거 다 죽이면은 돈이 하늘을 뚫겠네요. 그럴 거였으면은 다 밀어붙여도 되지 않았을까? 적당히 번갈아 가면서 죽어주면서 라인이 되게 천천히 밀리네. 그럼 발 느린 애도 끝까지 붙을 수 있었을 텐데. 자, 하나 뭐 들어갔고요. 둘, 셋 들어갔고요. 순양이 밥으로 딱 터지네? 그걸 몰랐네. 다 들어가셨나요? 아, 들어가셨으면 이제 죽으세요. 순양이 밥으로 딱 터지는지는 몰랐다. 일단 히트백은 한번 됐고요. 멈춰드립니다. 다시. 잘 밀고 있고. 역시 효과가 화려해야 돼. 뭐 하는지 알잖아. 빨간 놈 미는 게 필요한가? 효과가 눈에 띄어야지. 아, 얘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구나. 효과 확실하구만. 이런 느낌이 들지. 조용히 공격을 하면 안 돼. 모션이 커야 돼. 송골매 보소. 와, 이 칼질 벌써 보이잖아. 그리고 이 폭탄 터지는 거 봐. 야, 얘 뭐 하고 있구나. 이런 느낌 확 들잖아, 그냥. 그리고야, 그 와중에, 아니, 왜 이렇게 뭐 쏙쏙 들어와, 파동이. 막고 있는 애가 둘이나 있는 거 아니었어? 뭐 다 터졌나 봐요. 파동 막는 놈이 제 일선에 서 있어, 그냥. 개판이야. 둘이나 썼는데도 뭐 딱히 도움이 안 되는군요. 빨간 놈을 좀 미는 게 필요하지 않았나. 스냥이퍼를 믿고 있었는데 그 좀비가 어떻게 스냥이퍼 밑으로 딱 들어오는지는 몰랐네요. 어떻게 그렇게 딱 맞아? 그래서 얘 하나 남았는데도 후렴이 아주 길다. 왜냐? 딜러가 다 터졌으니까. 스냥이퍼만 다시 나오면은, 아, 이게 파동이 중간중간에 되게 많이 터지네? 이거 사기 아닙니까? 밀리지도 않고. 파동이 왜 이렇게 터져요?
너무 사기잖아. 방금도 그냥 들어오네. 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어서오세요 하고 그냥 들어오는데? 세상에나. 그 방금 얘는 좀비밖에 못 때리는데 빨간 적이 왜 죽었죠? 타이밍이 귀신같이 우연히 맞았나? 우연히 맞았다고 보기에는 좀... 잠깐만요. 그거 뭐야? 터질 뻔했어. 너무 송골매가 죽인 것 같은 모션이었는데 버그인가? 이 게임이 은근히 버그가 있어가지고 저런 버그는 대환영이긴 하지만 하여튼 내로남불입니다. 나한테 좋은 버그는 대환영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